강수를 계산해 가지고 토관을 몇 미리를 묻어야 되겠다, 이 계산이 나와요.
음, 음,
내가 볼 때는 이 산을 볼 때 이 맥이 저, 저, 요, 요로 계곡으로 쭉 들어가면은 정상이 나오겠잖아요, 언덕이.
네, 네,
거기서 요 맥이 반듯하게 맥이 나오면서 여기 묘지가 하나 있어요. 그 묘지가 날에, 날에 썼어요.
음, 음,
아주 좋은 묘지입니다. 그 날이 하나 있고, 요것은 약간, 약간 얼추 직선으로 내려오다시피 한 맥이고, 한 맥은 저쪽으로 해가지고 꺾어져 가지고 길로 내려와요. 이렇게.
올라가.
이, 제가 이제 뭐, 이 산이 아니라 이건 제가 이제 네팔 에베레스트도 했잖아요. 정상도 하고 했거든요. 그래서 산을 좀 볼 줄 알죠. 그리고 요새는 뭐 지도가 좋으니까 딱 보면은 어디가 몇 자리, 어디가 뭐 집자리, 어디가 뭐 어, 좋은 자리 이게 다 나와요. 근데 현장, 현장에 가보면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,
그러니까 여튼 집터부터 딱 정해고
그래서 땅은 절개하지 말고요.
네, 네.
집터를.
그러니까는 여기에서 내려오는 그 물길을 갖다가 이 포트를 이렇게 만들어.
물은 가만히 두도 큰 물 있으면은 가속이 붙으니까 절로가 흐릅니다. 그러면 수평이니까 어느 정도 물이 오겠죠. 근데 저기 막잖아요. 막아지잖아요. 언덕이.
음,
그래서 집이 놓으면 이 정도 놓은다 하면은 약간 높이면은, 예, 높이는데 만약에 저기 계곡이 긴다 하면은 큰 홍수지면 나무가 뿌리채 뽑혀 가지고 또랑을 막아버리면 물이 범람하는데 그럴 정도는 아니에요.
음, 음. 아, 여기를 좀 높이면.
여기가.
아니, 나는 뭐 아니
여기가 첩첩산이 아니에요.
음.
이 나무를 놔두고 집을 세운다.